2장 13절로 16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설교 듣거나 말씀 들을 때 어떤 생각으로 설교에 임하시는가요? 설교 말씀 듣고 그럴 때?
잘 듣고 일주일간 한번 잘 지켜야죠.
예, 오늘 받은 말씀 꼭 붙들고 일주일간 그 말씀대로 승리해야 되겠다. 그렇게 들으신답니다. 혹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들으시나요?
이렇게.
예, 들으시면서 뭐 가스불이 지금 혹시 아직 안 잠궈 왔나, 지금 네, 차 이렇게 문이 안 잠겼나 이런 거 생각하고 그러시는 건 아니죠? 네. 우리들이 말씀에 은혜 받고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 모든 그 결정권이 목사님한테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에요. 왜 오산이냐면은 천사가 와서 설교를 해도 은혜가 안 되는 분들은 안 됩니다. 은혜가 되려고 하면은 우리의 마음이 준비가 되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은혜로 임하려고 하면은 듣는 사람들의 자세가 함께 준비가 되고 예비되어야지 은혜가 되는 거예요. 고넬료가 그랬잖아요. 고넬료는 아주 말씀 듣는 것에 아주 모범과 같은 분이에요. 그가 욥바에 있던 베드로를 청해가지고 베드로가 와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까 고넬료가 어떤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했다고 그랬죠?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나요? 네. 하나님의 이 고넬료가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베드로의 말씀, 베드로가 인도하는 말씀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10장 33절에 고넬료의 마음이 베드로가 설교하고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 고넬료가 베드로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됐겠어요? 은혜가 안 됐겠어요?
은혜가 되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준비를 하고 그 말씀을 들으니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겠어요. 또 그 말씀을 실천하고 싶겠어요? 아니면은 이쪽 귀로 듣고 이쪽 귀로 보내고 그렇게 하겠어요? 실천하고 싶겠죠. 그렇죠?
아멘.
예. 대답 안 하시기로 굳게 다짐하고 오신 분들 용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도요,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울 사도가 너무너무 끊임없이 감사하는 감사의 제목이 있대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한 분 아니겠어요? 그 교회의 감사 제목이 뭐겠어요? 성경 보지 말고 한번 무슨 감사 제목을 드렸겠어요? 혹시 우리 초대 목사님 계시잖아요. 그 목사님이 여러분들 때문에 매일 감사하는 감사 제목이 있대요. 그러면 그 감사 제목이 뭐겠어요? 혹시? 야, 그래도 교회가 없어지지 않고 그냥 끝까지 살아남아서 고맙다. 그런 감사를 하겠어요? 무슨 감사를 드릴까요? 무슨 감사? 바울 사도는 그 감사를 이렇게 얘기해요. 13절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의 감사 제목은요, 놀랍게도 바울이 전한 말씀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수 있는 그 능력의 말씀, 그 능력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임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의 준비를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말씀하여 주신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미리 준비해 기도하며 그런 자세로 예배에 임하며 그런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붙들고 나의 삶의 자리로 향하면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변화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주일 설교도 뭐 늘 하시는 말씀이겠지. 좋은 말씀이야. 좋은 말씀이네. 특히 짧아서 좋네. 그렇게만 하고 그냥 땡 하면은 아무런 능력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이 실로 그러하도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는데 그 마음의 자세가 바울도 인정하는 바고 그들의 마음 자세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거예요. 예? 바울이 복음을 선포하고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단 3개월밖에 개척하여 목회를 하지 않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빌립보 교회와 더불어서 아주 모범적인 교회가 됐단 말이에요. 아름다운 교회가 됐단 말이에요. 그 비법이 어디에 있느냐? 말씀을 전하는 바울 사도의 복음 전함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던 데에 비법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서요? 은혜 받으려고 하면은 아이고 우리 설교자님이 어떻게 설교하나 거기에 보다도 더 먼저 관심을 어디에 가져야 되겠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나를 하나님 앞에 세워야 돼요. 설교 들을 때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도요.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면 어떻게 삶의 자리를 바꾸면 되냐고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일한다. 하나님 앞에 공부한다. 하나님 앞에 봉사한다. 이런 자세를 가지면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는 것이 비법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지난주에 내가 아버지의 말씀으로 너희를 견책하고 아픈 말도 아끼지 아니하여 말한 것이 그것이 무엇이에요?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히 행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가 아버지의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이제 복음을 전한 것은 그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지기 위하여 아비의 마음으로 그들을 가르쳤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느냐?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거예요. 우리들 앞에 하나님이 계시면은 나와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뭐가 되겠어요? 그곳이 어떤 곳이 되겠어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돼요.
가정도 그래서 아름답고 직장도 아름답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을 멋진 신앙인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분이 뭔데? 여러분들의 시민권이 뭔데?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여러분들의 시민권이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은 왔다 가잖아요. 영원히 살 사람 있으면은 그냥 대한민국이 시민권이라고 해. 그냥 쳐. 그런데 우리는 왔다 가잖아요. 다 왔다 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의 시민권을 대한민국으로 그치면 안 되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야 되겠죠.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민권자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이 땅을 살고 있으니까 우리 한 명 한 명은 다 하나님 나라의 대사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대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살지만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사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그것이 신앙이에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 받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신앙을 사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 실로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근거가 오늘 말씀에 다 나와 있어요. 근거가. 그냥 말로만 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땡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이 받으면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고 하면은 우리들이 받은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표가 믿음의 뭐라고요? 역사. 역사하니까 무슨 역사라는 말이 한국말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무슨 태평양 역사도 있고 역사가 많이 있잖아요. 히스토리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역사는 뭐라 그랬죠? 그 의미를 알고 우리들이 표를 알아요. 그렇죠? 여기서 역사는 뭐라 그랬어요? 일, 일. 믿음의 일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한단 말이에요. 말씀이 역사를 해. 네? 말씀이 일을 한단 말이에요. 어려운 말로 역사지 일한단 말이에요. 에이돈. 네? 헬라어로 일한다 이런 말이에요. 믿음이 일을 한다고. 말씀이 일을 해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어지고 적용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은 그 말씀이 내 안에서 꿀꺽 삼켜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일해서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습관도 변화시키고 가치관도 변화시키고 세계관도 변화시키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일한단 말이에요. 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일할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거예요. 정 목사의 말로 받으면은 곤란하다니까요. 그냥 정 목사가 한 말은 힘들면은 에이, 목사님이나 잘하지 뭘 그걸 나한테 또 얘기를 해. 아니, 좋은 말이네, 뭐 알았어요. 그리고 말잖아요. 근데 여러분, 대통령이 와서 여러분들한테 무슨, 예? 작업 지시를 한번 했다고 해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예? 그 일을 영광으로 알고 최선을 다하겠죠. 예? 이견이 있는 분들은 지금, 예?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면 그 말씀이 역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아멘.
변화되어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런 예들을 과거에서만 가지고 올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14절에 어떻게 역사가 이루어졌습니까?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 부분에서 우리의 생각과 주님의 말씀이 결을 달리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면은 바로 어디로 가냐 그러면은 축복으로 가고 싶어요. 그렇죠? 축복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자녀도 잘 되면 좋겠고, 네? 우리의 사업도 번창하면 좋겠고, 교회도 그냥 100명, 200명 선교지는 이루어지는데 우리 교회는 더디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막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죠.
아멘.
그렇죠? 그런데 중간 단계를 건너뛴 거예요, 그게. 그 중간 단계가 뭐냐고 하면은 고난을 감당해내는 거예요. 고난을 감당해내는 거예요. 고난을 감당해내야 그 다음에 축복이 이루어지는 건데. 예를 들면 이기풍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평양 깡패예요. 평양 깡패. 과거에서만 이런 분들을 모셔와야 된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해야 되는데, 이 이기풍이가 평양 깡패로서 가만히 보니까 마포 삼열을 목사님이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눈꼬시어서 못 보겠어요. 그래가지고 돌멩이를 들어가지고 그냥 턱 쪼가리를 맞춰가지고 턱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발본 수색해가지고 그 사람을 찾아내서 처벌을 해야 마땅한데, 그렇잖아요. 선교사가 파워가 있거든요. 네? 고종과 우리나라의 그 왕들의 총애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발본 수색할 수 있지. 그게 뭐 CCTV 없다고 못 발견합니까? 그런데 그냥 웃으면서 그 일을 그냥 감당하는 거예요. 교회를 짓고 있는데 떼거리로 청년들을 몰고 와서 교회 건축을 방해를 하고 도망가는데 너무 온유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기풍 깡패가 어떻게 되어졌냐고 하면은 그 마포 삼열 목사님 밑에 신학교에 들어가요. 그게 평양신학교 제1회 졸업생이 7명 배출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기풍 목사님인 거예요. 최초의 장로교회 목사죠. 그래가지고 이분이 변화되어져 가지고 어떤 사람이 되냐고 하면은 내가 대한민국의 바울이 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외국과 같은 제주도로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당시에는 제주도 가면은 목숨 걸어야 됐어요. 한 달간 배를 타고 갔는데 가다가 뭐 다섯에 하나 둘 정도는 풍랑을 만나서 그냥 순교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시대였어요. 가다가 진짜 풍랑을 만났고요. 그런 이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이런 이기풍 선교사님이 탄생되어진 데에는 그 비법이 어디에 있냐고 하면은 마포 삼열 목사님이나 이런 선교사님들이 그 분노와 그 아픔과 고통을 어떻게 했냐고 하면은 믿음으로 승화시켜낸 거예요. 고난을 달게 받은 거예요. 할 수 없어서 받고 뭐 이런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고난을 내가 그냥 받은 거예요. 그러니 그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고난이 이루어지면 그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이 바꾸어지고 그 이후로는 평양 사람들이 교회를 짓는 것들에 대하여서 반대할 이유를 찾지 못하는 거예요. 고난을 감내해내는 아름다운 믿음, 그 믿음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보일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고난. 우리는 복음 때문에 고난 받아야 돼요. 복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고난을 받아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아야 돼요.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말씀 때문에 고난을 받아야 돼요. 성령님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받아야 돼요. 이 고난을 받는다는 말을 바꾸어 말하면 어떤 의미냐고 하면은 우리식으로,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손해를 감내하는 거예요.
손해를 감내하는 것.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손해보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이 은혜 받으면은 손해를 감내하는 믿음이 생겨요. 그게 바로 고난을 받는 거예요. 불이익을 억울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것이 고난을 받는 거예요. 이 고난을 바울 사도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후배 목회자에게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고난을 받으래요. 고난을. 고난을 받으면 어떻게 되어지는데요? 그 고난 가운데 복음이 선명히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풍 선교사가 확 변화되어진 계기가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기풍아, 기풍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너는 나의 복음의 증인이 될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신학교 가고 변화되어진 사람이 되어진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바울 사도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 이기풍에게 그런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변화가 됐겠어요? 그것은 고난을 감내하는 믿음을 하나님이 귀 쓰신 거예요. 이 마포 삼열 목사님의 그 고난받음을 당연시 여기는 믿음을 하나님이 쓰신 거죠. 우리는 이 고난받는다는 말을 현대식으로 표현하면은 거스르는 거예요. 거스르는 거. 거스를 수 있어야 돼요. 말씀 때문에, 믿음 때문에 거스를 수 있어야 돼요. 거스른다는 것은 어떤 의미라 그랬죠? 살아있다는 의미예요. 물살을 거스르는 연어 알죠? 연어가 살아있을 때 물살을 거스르지 결코 죽어있으면 거스를 수가 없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고난을 거스름이다, 파동을 내는 것이다, 아니면은 다름을 입증하고 다름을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들은 받아들여야 돼요. 요즘 시대는 그 깡패 이기풍 목사님이나 이런 시대와 달리 예수 믿는다 그러면은 별로 이렇게 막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 믿는다 그러면은 야, 나도 믿어, 한잔해 이러지. 별로 이렇게 막 놀래면서 와 그래? 이렇게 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잖아요. 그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면 내가 거스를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걸 봐야 돼요. 내가 거스를 것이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대로 가면 내 안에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요, 마음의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그것이 첫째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그러면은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고난을 감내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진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들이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네? 주님 말씀하면 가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가면 되는 거예요. 저는 선교지를 가지만 선교지 가는 걸 너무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냐면 거기 가면 나를 어떻게 하나님이 불러가 버리실지 몰라요. 내놓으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싫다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 사실은 선교지 가는 게 굉장히 두려워요. 거기 남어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거기 사이판 선교사님도요. 처음에 그 담임 목사님 사모님이 그걸로 선교지를 불렀는데 가보니까 자기는 선교학과예요. 그분이 장 선교사님이. 그래서 선교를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여기는 아니다 싶은 거예요. 휴양지에 와서 무슨 선교를 해요? 그래서 도저히 싫어가지고 일정이 있는데 미리 조기 귀국하려고 공항에 간 거예요. 나 이제 사모님 나 싫어요. 여기는 싫어요. 나 선교는 하되 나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 공항 앞에서 체험을 주신 거예요. 이곳이 너의 선교지다 하는 그 음성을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다른 데를 가지 못하고 거기에 머무르게 된 거죠. 선교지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우리들을 하나님이 마음으로 이끄시면 어떻게 해요? 순종해야지. 거기서 또 에휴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내 갈 길 갈 거예요. 이렇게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지 가는 거는 조심스러워요. 다 벗어주고 올 수도 있어요. 선교지 가면. 조심해야 돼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순종해야죠. 가야죠. 주님이 누가 갈까 그러면 이사야처럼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네? 그렇게 말씀해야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의 자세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찬양을 드리면서 그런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 삶의 자리를 선교지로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나의 곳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고백을 복음 찬양 233번 찬양을 일어나서 드리면서 고백하길 원합니다.